만도입니다. 네, 자율주행차 또 얘기 나오잖아요.
네. 네.
만도가 좀 그쪽에 호재가 있죠?
예, 만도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차의 대표적인 종목이죠. 근데 만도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팰리세이드인지 K5인지 제네시스 등 AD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도 매출 부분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같은 경우는 5G 시대에 가장 필요, 5G 시대가 돌입하면서 이 자율주행차가 결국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.
음,
5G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고 계속 시작한 단계다 보니까 이 자율주행차에 대한 관심도 또한 전 세계적으로 높습니다. 결국은 이런 매출 부분이 결국은 실적에 대해서 중국에서도 호재가 계속 나오면서 상승하는 추세가 나온다고 보고 있고, 또 하나는 조금 이제 회사 자체에서는 우리가 조금 안 좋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구조조정이거든요.
네, 네.
임직원에 대한 구조조정이 한 20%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회사 자체에서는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니라고 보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되게 좋게 보고 있거든요.
음,
왜냐하면 이 구조조정이 나왔다는 거는 악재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실질적으로는 결국은 인력이 감축됐다는 거는 회사에 대한 재무제표가 개선이 된다는 부분이기 예, 절감되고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주식시장에서는 호재로 많이 반영이 되는 경우가 좀 강합니다.
음. 인건비가 좀 절감되고, 네.
그래서 이런 구조조정 소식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좀 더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게 참 주식시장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조금 죄송한 거죠. 아무래도 구조조정이 나온다는 건.
음,
하지만 주가 부분도 결국은 다시 한번 개선이 될 수 있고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차트적으로도 지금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. 오늘도.
네,
하지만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부분은 기존에 되게 저항선이 되게 컸었습니다. 34,000원 부분이 이 부분까지 다시 한번 여기를 조정 상승 추세 왔다가 다시 한번 조정이 왔는데 35,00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조정이 왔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차트가 정배열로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이잖아요.
네,
61선, 120선까지. 또 하나 지금 오늘도 5일선하고 21선은 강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
음,
주가는 결국은 추세가 가장 제일 중요한 거인데 아무래도 추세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간다고 하면은 기존에 강력했던 저항선 부분이 35,000원을 당연히 돌파할 수 있다라고 지금 흐름에서는 충분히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바닥을 다졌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32,000 부근에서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다 해서 목표가 부근은 38,000원까지 기존에 보였던 38,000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.
네, 네,
그리고 또 손절가는 아무래도 좀 더 짧게 31,200원으로 제가 120선 밑에까지는 120선 살짝 위까지는 조정이 내려올 수 있다 해서 아무래도 좀 더 큰 중대형주다 보니까 이 차트가 종목 자체가 뭐 큰 강한 상승이나 강한 흐름은 그게 그러니까 주가 변동이 뭐 크다고 크고, 주가 변동이 좀 크진 않을 거예요.
음, 네, 네,
하지만 아무래도 회사에 대한 실적, 이런 실적 부분도 있고 지금 자율주행차 매출도 되게 좋아지고 있고 회사에 대한 이런 임원 감축을 통해서 재무제표가 좀 더 개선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.
음.